동방에서 민족들이 서로를 멸망시키려고 시도할 것임을 내가 세상에 알리니 이제 내 말을 들어라. 이 핵전쟁과 다른 잔악 행위들이 확실하게 피해질 수 있도록 많은 기도가 필요하다. 기도는 강력하며 많은 악한 사건들을 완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라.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기도들이 바쳐지기를 바라는 내 소망을 나는 너희에게 상기시켜야만 한다. 나는 더 많은 영혼들, 특히 대경고 동안에 죽을 운명인 자들을 위해 기도가 필요하다. 이것이 나의 가장 큰 소망이며 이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나를 따르는 자들의 기도에 의한 것임을 너는 지금쯤 알아야만 한다. 나는 도처에 있는 기도 단체들에게 그러한 영혼들을 위해 지금 열심히 기도하도록 촉구한다. 내 영원하신 아버지 하느님께서 너희의 요청에 따라서 응답하실 것이며 이 불쌍한 영혼들에게 생명줄을 제공하실 것이다. 나는 너희가 생각할 때 너희보다 가치 있고 더 거룩하며 더 축복받고 삶에 더 질서가 잡혀있다고 여겨지는 이들을 선택하지 않는다. 나는 온전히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들의 자유의지를 기꺼이 스스로 포기하여 나의 의지를 자신들의 의지로 삼고 내게로 오는 이들만을 선택한다. 모든 영혼들은 자신들의 지위와 그들이 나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얼마나 다하였는지에 따라 누리는 영광이 다르다. 성부 하느님, 너희가 부르짖는 소리가 아무리 작더라도 내가 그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을 것이라고 절대로 생각하지 마라. 성부 하느님, 내가 너희의 기도를 절대로 듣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며 너희의 목소리는 내 두 귀에 달콤하고 나에 대한 너희의 사랑은 내게 큰 기쁨을 가져다 주기 때문이다. 내가 내 자녀들을 위해서 하지 못할 일은 없다. 아무것도 없다. 구하라, 얻을 것이다. 내가 언제나 너희의 요청에 응답할 터이니 항상 나에게 무슨 은총이라도 청하여라. 침묵하며 입을 다물고 있는다면 너희가 내게 오지 않으므로 나는 응답할 수가 없다. 너희가 내게 등을 돌리며 인생은 저절로 잘 될 터이니 만사 형통하리라고 말하지 말아라. 이 사명에 연루된 모든 이들은 공격을 받는다. 그것은 악마로부터 온다는 사실이다. 너희는 내게 바치는 기도의 시간의 양을 줄이려는 유혹으로 괴롭힘을 당할 것이다. 너희가 내 거룩한 뜻을 행하려고 할 때 매순간 방해를 받을 것이다. 이 사명의 지시는 내 손길, 내 음성, 내 권능에 의해서이며 또한 성령을 통해서임을 알아라.
기도를 통한 너희의 헌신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그토록 많이 구원하고 있다. 기도의 힘을 절대 잊지 마라. 그토록 많은 악이 너희 기도들 때문에 좌절되어 왔다. 하느님의 자비는 그토록 위대하여 기도는 세상에 있는 어느 악도 완화시킬 수 있다. 너희는 아버지께 더 많이 소리 질러야 한다. 왜냐하면 세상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분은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다. 너희가 아버지께 접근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인 내 아들을 통해서이다. 악마는 지옥에서만 살지 않고 지상에서 그자의 통치를 굳게 세웠음을 기억해라. 기도는 그자를 두렵게 하고 무력하게 만드는 유일한 것이다. 너는 언제나 너희 예수를 위해 적당한 시간을 할애해야만 한다. 네가 내게 바치는 시간을 통해서 너는 크나큰 은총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네가 너희의 신성한 예수인 내게 바치는 기도를 미루거나 연기할 때 너는 약해지고 멀어지게 된다는 것을 명심하여라. 너는 절대로 기도를 미루거나 매일 내게 바칠 필요가 있는 기도 시간을 지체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악마는 네 마음을 흐트리고 쓸데없는 세속적인 문제들로 가득 채워버리게 된다. 악마는 특히 내 군사들을 공격 대상으로 삼고 있기에 가장 큰 고통을 당하게 된다. 기도 중에 내게로 오너라. 친구와 이야기하듯 나와 대화하며 내 모든 관심사를 나누고 모든 근심도 내게 맡겨라. 성령이 작용하고 있을 때 너희는 하느님께 더 가까이 이끌리게 된다. 그리고 이전보다 더 강렬하게 이웃을 사랑하게 된다. 그리고 그들은 더 많은 시간을 기도하며 보낼 것이며 특히 자기 자신을 위한 지향보다는 다른 이들의 영혼을 위한 기도를 바치며 보내게 되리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한 이들, 그리고 자신들의 욕구에 앞서 타인들의 안위만을 신경 쓰는 이들을 찾으러 다닌다. 이런 이들은 나의 손으로 축복을 받는다. 큰 자선 행위 때문에 사랑받고 우상화될 적그리스도에 의해 인류가 현혹될 때 너희는 인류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느냐고 물을 수도 있다. 그에 대한 답은 기도이다. 너희는 악으로부터 구해달라고 기도하면 나는 너희의 호소에 응답할 것이기 때문에 너희의 희망은 기도에 달려있다. 내 영원하신 아버지의 중재자로서 너희를 도와달라고 너희가 공경하는 그런 모든 성인들에게 기도하여라.
너희 기도들은 도시와 국가들을 파괴했을 많은 참화들을 지연시켜왔다. 너희는 결코 기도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 때때로 희망 없이 느껴질 때도 이 작업의 환멸을 느끼지 마라. 너희는 영혼들을 위한 이 전투에서 승리할 것이며 새로운 세상이 나타나기 전까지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내일이 없는 것처럼 살아라. 나의 거룩한 말씀에 대한 확고한 신념 때문에 굳건하게 남아있는 이들은 내게 속한 이들을 이끌 것이다. 나는 나를 아는 이들에게 지금 큰 소리로 외친다. 나는 너희가 내일이 없는 것처럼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란다. 내게 의탁하여라. 나에게 보호를 요청하고 나의 새로운 평화의 시대를 향한 너의 여정에서 너에게 특별한 은총을 주시기를 기도하여라. 나의 때가 아주 가까이 왔으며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마치 그들의 생명이 언제라도 끝날 것처럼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 천국으로부터 오는 내 거룩한 부르심에 응답하라고 너에게 간청하느라 내 음성은 쉬어있다. 내게 이천 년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천 년은 마치 그것이 어제였던 것과 같다. 너희의 예수인 나는 언제나 내 자신의 것을 돌볼 것이다. 너희는 나로부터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내가 청하는 모든 것은 오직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한 너희의 기도이다. 지금 네게 들려주는 내 말씀들은 마지막 날에 한 번 더 듣게 될 것이다. 이 말씀들을 기억하여라. 나는 시작이요 마침이다. 나는 약속된 대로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러 온다. 나를 믿고 진리를 받아들여라. 너희 모두는 일어나라. 내게로 오너라. 내 아버지의 뜻이 새 하늘과 새 땅을 통치하게 하여라. 크게 기뻐하여라. 그들의 이름이 생명의 책에 적혀있는 모든 자들에게 평화와 일치를 가져다 주기 때문이다. 내 최후의 계약은 성취되어졌다. 내 통치가 왔다. 일어나 하느님의 손길을 받아들여라. 예수님 상권 칠백칠십칠 번.